안녕하세요, 부동산입니다. 10월 10일 목요일 부동산 뉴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가장 큰 이슈는 아마도 이게 아니었을까 싶은데, 잠실의 미성 크로바 아파트, 미크라고 보통 하죠. 예, 진미크라 그래서 진주 아파트, 미성 아파트, 크로바 아파트, 예, 장미 아파트까지 잠실역 이 동측 몽촌토성역 가는 방향에 이제 재건축 추진하고 있는 단지들인데, 미성 크로바 통합 재건축이 이제 어저께 시공사 수주전, 예, 그 투표를 했는데, 예, 롯데건설하고 GS건설하고 붙었죠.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데 롯데건설이 한 136표 정도인가 더 많이 나와서, 예, 이번에 이제 그 미성 크로바 아파트 재건축 시공사로 롯데건설이 이제 선정이 됐다라는 얘기거든요. 올 하반기에 이제 시공사 수주전 한 단지들 중에서 이제 반포 1, 2, 4주구 같은 경우 현대건설이 이제 시공사가 됐지만, 이제 그 수주전 할 때 같은 경우에 이제 이사비가 굉장히 좀 이슈가 됐었고요. 그다음에 이 미성크로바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초과이익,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부분이, 예, 이슈가 됐었죠. 이거를 만약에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걸리게 되면 시공사가 그 비용만큼을 내주겠다. 또는 만약에 피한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못 피하면 내주겠다. 만약에 피한다고 하면 그 금액만큼을 뭐 한 570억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조합원들한테 돌려줄 방법을 찾겠다. 뭐 이사 비용도 1,000만 원 주고 이주 촉진비도 3천만 원 주겠다. 등등 뭐 이런 좀 파격적인 제안을 내세웠는데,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시공사 수주전 하는 과정에서 이게 이제 일종의 금권 선거처럼 시공사 수주전에서 조합원을 매수하는 그런 거 아니냐, 뭐 이제 이런 뉘앙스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해서 조금 이제 구청에서 제재 같은 게 좀 들어왔나 봐요. 뭐 세부적인 조건이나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본계약하거나 뭐 할 때 정리되긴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좀 되게 적극적으로 롯데건설이 공을 들였던 부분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 롯데건설이 GS건설을 꺾고 시공사로 선정이 됐는데, 보면 이제 기존에 11개 동 1350가구 정도 아파트가 재건축을 하게 되면 14개 동 1888가구, 그러니까 한 1900가구 정도, 대략 한 500가구 정도 늘어나네요. 이렇게 재건축이 된다고 합니다. 이 보시면 아파트 <laughs> 디자인 이렇게 생긴데 잘 안 보이죠? 자, 조금 한번 더 큰 그림으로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도상에서 위치를 한번 보시면 미성크로바 아파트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지금 위치 어딘지 아시겠어요? 여기가 잠실역 사거리고, 여기가 이제 롯데월드 타워, 예, 새로 지은, 예, 거기죠. 예, 호수 있고, 기존의 롯데월드, 롯데백화점인데, 예, 잠실 5단지고요. 그리고 지금 잠실역 8호선 9번 출구 쪽에서 나오면, 네, 이렇게 몽촌토성역 가는 길 쪽에 여기 있는 이게 미성아파트, 크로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크로바 맨션, 미성 아파트, 여기 이제 합쳐서 지금 한 1350세대 정도 되는 거고, 그 옆에는 이제 진주 아파트도 있죠. 진주 아파트가 좀 여기가 더 큽니다. 세대수는. 진주 아파트 같은 경우도 9월 말엔가 아마 사업시행인가 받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시공사가 삼성물산, 래미안하고 현대산업개발, 아이파크 이 컨소시엄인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도 이제 사업이 그렇게 가고 있고, 이제 미성 크로바도 요번에 이제 롯데건설로 해서 들어가는 거죠. 흔히 여기 뭉쳐서 진미크라고 부르잖아요. 진주, 미성, 크로바, 진미크라고 하는데, 이 블럭도 이렇게 이제 재건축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상황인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 일대에서 남아있는 데는 이제 잠실주공 아파트 5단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강변 쪽으로 장미 1차, 2차 아파트, 이 장미 아파트가 있죠. 이 파크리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잠실 시영 아파트 예전에 있던 거 재건축해서 10여 년 전에 한 2008년 정도 입주했고, 제가 여기 잠깐 살았었습니다. 재건축하고 나서. 그래서 그렇게 되면 요 잠실역에서부터 몽촌토성역까지 이 권역의 정비 사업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데, 약간 장미가 속도가 늦은 편이고, 이제 요 블럭 같은 경우 요번에 마무리가 얼추 된다. 대략 보면 세대수가 여기 3000이 조금 안 되고 여기 한 1900 정도 되니까 얼마 정도 되나요? 그러면 한 5000, 한 4000, 한 500 정도 되나요? 요 진주 아파트가 재건축을 하면 2870세대, 조합원이 한 1500명, 그리고 임대 아파트 짓고 하면 일반 분양은 한 900개에서 1000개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도 그렇게 가고, 그래서 이쪽 블럭이 개발이 된다라는 건데, 뭐 어떤 모양으로 개발이 되는지 일단 조감도 한번 보시면, 이런 자료는 검색해보니까 거의 뭐, 예, 북카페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롯데 시그니엘 잠실, 이름은 이제 기존의 롯데 캐슬이란 브랜드가 아니라, 예, 좀 고급 브랜드, 예, 들어가서 이제 시그니엘이란 브랜드가 들어가는 것 같고, 예, 그래서 뭐 보면 되게 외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신경 써서 뭐 특화 아이템들, 지하철역까지 연결되는 보행자 통로 무빙워크에 뭐 역대급으로 엄청 넓은 문주에, 그다음 뭐 인도어 골프클럽, 아이스링크, 그다음 또 뭐더라? 수영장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뭐 그렇고 좀 되게 공을 들인 것처럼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게 이제 영상, 홍보 영상에서 나오고 있는 이제 어떤 메인 좀 자신할 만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건축을 하겠습니다. 예, 그렇네요. 이건 이제 경쟁이었던 GS건설 자료네요. 예.
한편으로는 이제 부동산 스터디 카페 안에 이번에 이제 어제 시공사 <laughs> 수주전 관련해서 이제 소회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들이 불만이다. 뭐 이 시공사 수주전에 관련돼서 이제 당연히 이제 아무래도 박빙 어떻게 보면 136표 차이니까 일부 조합원들은 뭐 롯데건설, 일부 조합원들은 GS건설을 지지하면서 이제 투표를 하신 건데 뭐 좀 불만이다 라든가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알았지만 선택했다, 이제 그거 갑론을박이 일부 있었는데요. 그러니까 뭐 보니까 주된 내용은 그런 것 같아요. 결국은 롯데건설 쪽이 뭐 나중에 말바꾸기를 할 수도 있다, 확실히 그렇게 책임감 있는 자세를 뭐 하지 않은 것 같다, 뭐 이런 의견에 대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데건설 측에서 제시한 조건이 뭐 GS건설에서 제시한 조건보다는 뭐 공사 비용도 저렴했고 내가 생각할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라리 더 나았던 것 같아, 그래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선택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뭐 어찌 되었건 이제 조합원들 간의 투표를 통해서 결정한 사안이니까 뭐 미성 크로바 아파트 시공사로 선정된 롯데건설이랑 이제 조합이 <laughs> 풀어가야 될 문제겠죠. 네, 이 어떤 식으로 아파트 짓는지에 대해서 좀 제가 요 영상 이 사진들 스크랩해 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보실 수 있도록 링크 걸어 놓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영상 끝에 설명해 보시면 링크 걸어 둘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어떤 특화 아이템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